안 보죠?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렸어요. 어쨌든 간에 주기적으로 올려야 되는 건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이니까 신경 쓰지 마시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영상 오면 일요일에 영상이 올 거거든요. 또 일요일에 또 다 같이 보면서 또 이렇게 또 얘기 나눠보면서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도 지루했나요?
일요일, 아, 일요일, 일요일까지 보내달라고 하셨나요?
네, 사- 오 일이면 충분하니까 사 일, 오 일?
어, 잘하셨어요. 그리고 그 뭐냐, 갑자기 왜 이렇게 일을 잘하시게 된 거죠? 원래 그러신 분 아니죠?
걱정 마세요. 오늘 하루만 일 잘할게요. 아, 아, 여보세요?
그리고 그래서 그 본인이 봤을 때는 뭐 아직은 말을 못 하겠다 이거네요.
네. 아, 나 저, 지금 제 마음에 드는 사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어떤 사람이랑 일을 해보고 싶다, 배우고 싶고.
아, 솔직히 말해서 양팡 감성에는 첫 번째죠. 첫 번째 분이 진짜 마음에 들죠. 근데 이제 재미는,
저, 저는 팀인데요. 팀 저 무명님. 그다음에 신, 그 뭐지, 첫 번째 분도 솔직히 진짜 잘했어요. 근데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둘 다 좋아요. 약간 둘이 조금 섞였으면 좋겠어요.
스윙스 분도 재밌는데, 뭐냐면, 아, 그분들은 다른 편집도 잘하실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 영상만 보면 뭐 그렇게 빠르고 약간 타이트하게 편집하시고 그렇게 할 것 같으면 또 감성적인 것도 요구하면 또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그분들은 연락처도 없고 이름도 없고 아무것도 안 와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아니, 연락을 해보셨어요? 메일 해보셨어요?
네, 네, 메일 답장, 아, 답장 아니고 해갖고 이렇게 궁금한 거 몇 가지 물어봤거든요.
메일, 그리고 연락처를 받아주셔야죠.
네, 그 이력서 달라고 말씀드렸는데 아직까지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러세요?
네.
아, 잘하셨습니다. 여튼.
네, 그래가지고. 근데 좀, 좀, 좀 충격적이네요. 저는 그거, 그 인트로가, <laughs> 그, 그 꽃, 그분 유튜브 들어보면 진짜 똑같던데?
내가 한번 볼게. 잠시만.
어, 어, 너무 똑같아가지고 나는 솔- 좀 깜짝, 깜짝 놀랐어.
아, 그,
노래도 똑같,
아, 어, <laughs> 진짜네. 아, 한번 볼까? 볼, 보여드려도 돼? 근데, 어? 보여드려도,
인트로, 인트로만 잠깐 보여드리는 건 괜찮지 않을까요?
어, <laughs> 진짜 똑같네.
아, 뭐, 그분이 인트로만 파셨는 걸 수도 있으니까, 뭐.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그, 그 뭐냐, 그, 아, 그 뭐였지? 할 말 있었는데.
네.
아, 그 뭐였지? 그, 아, 진짜 할 말 있었는데.
네.
아, 아, 몰라요. 그, 잠시만 기다리세요. 일단 물 좀 갖고 올 테니까. 니 왜? 어?
뭐야. 진짜, 씨, 오랑이 새끼. 낮에 그냥 평, 평범하게 방송하라니까, 씨. 질질 짜고, 씨. 그거 어떻게 유튜브에, 그거 어떻게 유튜브에 올려, 그거를. 아, 그냥 속이 터져갖고, 진짜. 그냥 평범하게, 어, 화가 많아져서 시청자랑 뭐 싸워서 그냥 절에서 절합니다. 그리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들어오면은 한편의 브이로그는 완성될 거 아닙니까? 근데 있잖아요. 택시에서 화내고, 절하면서도 화내고, 집에 오면서도 화내고, 빵 사면서도 화내고, 집에 와서도 화내고. 그걸 어떻게 했습니까, 영상을. 네? 유튜브에 꼭 올라가고. 어, <clears throat> 아, 이거 delay가 너무 심하네, 이거. 버퍼링이 심해갖고, 아이고. <laughs> 여, 여보세요? 약 꼬박꼬박 챙겨 드시고, 한, 건강이 안 좋으셔서 항상 걱정됩니다, 제가. 잠을 설쳐요. 아프실까봐. 하하? <laughs> 여보세요?
이제 너한테 화낼 차례겠지?
아, 아, 좀 제발, 진짜 어제 다섯 시간 동안, 다섯 시간 동안 나를 붙들고 그냥, 어? 그 열혈 욕하고, 어. 음. 자, 어제 쉬는 날인데 진짜 씨, 너무 짜증나갖고 왜 그러세요, 진짜로. 선 좀 지켜주세요, 진짜. <laughs>
정말 어떻게 될런지는 모르겠지만 당신 언젠가는 그 코 베일 날이 올 거야.
네, 네. 음, 음, 그러시던가. 누구 코가 먼저 베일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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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진짜. 나 진짜 쉬, 쉬는 날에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하나 요구합시다. 쉬는 날에는 연락하지 말아주시면 안 됩니까?
아, 안 되죠. 그게 무슨, 아, 그게 무슨 심보예요?
양팡님, 이건 아니지. 쉬는, 아니, 쉬는 날 막, 어, 직장에서, 여기 직장인분들 계시잖아요. 쉬는 날, 토요일, 일요일에 막 직장 상사한테 카톡 오고 막 일하라 그러고 막, 그러면 여러분들 어떠세요? 빨리 말씀해 보세요. 극혐 아닙니까? 극혐?
그게 무슨 일?
진짜로?
어제 뭐 하셨는데요? 제 이야기 들어주신 거요? 저 이거
어제 똥방구 끼는 소리 트름하고, 진짜 방구를 농담하고 이십 분, 이십 분 동안 껴. 응, 방구 뿡 하고, 방송에서 끼는 방구는 방구도 아니에요, 진짜로.
줘, 또 줘, 다 줘.
뭐 적당히 껴야 될 거 아니야. 그걸 다섯 시간 동안 들어봐요. 사람 미치지. 어? 좀 이제, 어, 이제 사람 좀 되시다. 에?
그리고 양팡님이 그, 어, 내가 보기엔 마음에 여유가 없어. 마음에 여유가 없어.
니
너무 감정, 너무
그럼 안 씻는다는
당신은
감정적이야.
업데이트 꼬박꼬박 좀.
여유충이니까 당신은 원래 여유가 흘러 넘치니깐요.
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저는 여유가 없어요.
아니, 너,
저는 전 진짜 여유가 아니에요. 전 여유가 없어요.
아, 약간, 이- 약간 이상한데? 어?
당신 원래 여유니까 그렇게 말씀하시지만
어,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 아닌데. 전 여유가 아니고 그냥 살이 찐 거예요.
무슨 소리인지 모르겠.
이거 어감이 달라요. 어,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죄송한데 제 눈엔 그게 그것처럼 보여요. 여튼 일단은 뭐 알겠고 일단 일단 중이병은 이제 지났습니다.
아, 무서워.
오, 오늘 중이병은 지났고 내일의 중이병이 오겠죠.
아, 그럼 안 끝난 거 아니야. 내일 다시 시작하면은. 아, 진짜 이게, 뭐, 어, 아.
아니 오늘의 중이병은 지났고 내일의 중이병은 아직 안 왔다는 거지.
그 내일의 중이병이 두려워서 우리가 아무 말도 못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뭐, 방송국으로 뭐 팩폭을 해달라, 뭐 잘못된 거 말해달라. 무서워서 말을 할 수가 있어야지. 돌 맞을까봐 그냥. 응? 그, 뭐야, 약간, 진짜로 그 감성적이게 될수록, 그 어그로에 감성적으로 대할수록 양팡님만 손해니까, 진짜 좀, 좀 이게 그런 어그로들이 가짜나질 때도 되지 않았어요? 가짜게, <laughs> 귀엽네.
간단한데요?
이러면서 그냥 넘어가고 그래요.
귀여운데요?
그러니까 그렇게, 어, 그렇게 생각하고 그냥, 아, 가짜네. 아, 귀엽네. 이러고 그냥 넘어가요. 어? 방종하고 그러지 말고. 오씨. 나 끊을게. 우리 누나가 문을 쾅 닫았어.
여튼 뭐 잘 알겠고 유튜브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우리도 언젠가는 볕들 날이 오겠죠.
아니, 벼, 아니, 뭐, 언제까지 올라가야 볕이 뜨는 거야, 대체? 어? 아니, 오십오만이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대한민국 삼백 등 안에 든다고. 어, 그럼 대단한 거 아니야, 솔직히 말해 유튜브에서? 어, 언제까지, 뭐, 언제까지 솟아올라야 볕이 뜨는 거야, 대체? 어?
천만 아니면 볕들 날. <laughs>
천만? 야, 아, 어, 죄송합니다. 어, 반말이 나왔네. 어, 미안해.
우리 지금 이백 등이에요.
아, 이백 등이 아니고 삼백 등이라고.
그러면 이백 등은 언제 될 수 있어요?
이백 등? 그러니까 오십육만 정도가 이백오십이에요. 그리고 아, 내가 한번 봐야 돼. 정확히 모르겠는데 어쨌든 그, 아, 아 깜짝이야.
아자아자!
아, 놀래라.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화이팅!
어, 아자, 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아자아자 화이팅!
야.
아자아자 화이팅! 아자아자! 아자아자 화이팅!
진짜 받아주기 힘드네, 진짜 저놈의 감정 기복 진짜. 아니, 양팡님, 아, 진짜로. 어?
기운 좀 내세요, 진짜로. 이 마음속에 여유가 없으니까 자꾸 화가 나는 거니까. 어? 뭐 취미를 하나 더 늘리는 게 피아노 하고 싶으셨다면서 피아노 하는 거 어때요?
아, 알아서 할게요. 아,
아, 봐봐, 뭐, 뭐, 말만 하면 뭐, 알아서 할게요. 이래, 그래 하지 마세요. 이러고. 말을 못해, 말을. 여러분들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여러분 말을 들으니까 아가리 하세요.
아가리 하세요. 아가리 하세요.
그러고 맨날.
아가리 하세요.
맨날, 아, 진짜 내가 너가 여섯 살이 많아요. 아가리 하세요. 좀 아니지 않나요?
아가리 하세요.
에? 아가리 하세요. 어? 참, 뭐 위아래가 있기는 개소리 위아래가 있어, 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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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내, 어, 화내지 마세요.
보살님, 아가리 하세요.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제 어, 편집자 뽑고, 난 솔직히 저, 아, 맞다. 그, 그, 그거는 말 안 하나? 아, 아무튼 간에 조만간 이제 우리 또 좋은 소식 있을 거니까.
우리 좋은 소식 진짜 많아요. 이거 진짜 비방용이라서 말 못하는데 제가 공중파에는 못 나가도 진짜 할 수 있는 거는 다 하고 있거든요, 지금.
어, 좋은 소식 진짜 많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내일 미팅도 되게 좋은 소식이에요. 이거 되면은 여러분들 진짜 이거 내일 미팅 좀 잘 되면 진짜 진짜 좋은 소식이라서 이거는 음 진짜 이건 진짜 너무 좋은 소식이고 그 다음에 더 좋은 소식은 이제 연예인이랑 같이 방송하는 거 있거든요. 그것도 이제 오늘 연락이 왔는데 회사에서 이렇게 다 전화를 해가지고 물어봤는데 회사에서 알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 근데 그 연예인이 유명하죠? 유명했어요. 그 실검도 올라갈 정도로 유명한 <laughs> 그죠?
유명하죠.
백삼십.
아, 그럼 실검 올라갔죠. 네.
실검에 올라갈 정도로 유명한 사람들이에요.
실검에도 오르고, 네, 유명하신 분들이에요.
그리고 음.
네.
더 줘, 또 줘, 다 줘.
아름다우미님 또 백 개 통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백 개 통큰 팬가입 너무 고마합니다. 그리고 더, 더 대박인 사건. 지금 대박 났다 얘가 지금. 내 인스타 대박 났다. 내 인스타 볼래? 지금 난리 났다.
인스타가? 인스타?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잠시만 계좌. 아, 아, 진짜 대박 났어.
진, 진짜 또원이면 진짜 침 뱉을게요.
이거는 진짜 대박 났어.
진짜 비권이면 침 뱉을게요. 진짜로. 뭐 비권이 댓글 달았다 이런 거면 침 뱉어도 되죠? 뭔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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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갑자기 갑분싸 되네. 아이고, 참.
<clears throat> 아, 진짜 대박 난 거 한 개 있어요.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걸 한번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
이건 좋은 거는 원래 다 같이 나누자고 했어요. 안 좋은 거는 솔직히 나누는 건 좀 그렇지만 좋은 거는 다 같이. 그리고 오답률 영상에다가 굉장히 많이 싸우는데 오답률이 유명한가 양팡이 <laughs> 유명한가 가지고 그만 좀 합시다. 정말 망신살이 망신살이 그만한 망신살이 없어요, 진짜로. 아시죠, 진짜로. 네?
맞아. 양팡이 더 유명한데 망신살이지.
잠시만, 근데 궁금하다.
어,
인정? 이게 진짜 지상파 나온 사람이 유명하게 되는 건가? 쇼미 한번 나오면 유명하게 되는 건가? 아니면은 어, <laughs> 이게 어떻게 유명한 건가? 어? 그럼 나도 쇼미 나가면은 나도 이제 유명해지는 건가?
아니죠. 오답률은 쇼미 원에서 잘했으니까 유명한 거 아니, 아닌데? 급식 래퍼가 아니고 뭐지? 고등 래퍼에서 잘했, 아, 죄송합니다.
급식 래퍼?
<laughs> 고등 래퍼에서 잘했으니까 유명한 거고.
그래, 당연한 거니까 말 좀 하지 마세요. 그만 좀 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진짜.
어, 저 끊을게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니요.
네?
그냥 여러분들한테 말씀은 싸우지 좀 마세요. 진짜 이상한 거 가지고. 인스타 팔로우 좀 해주세요. 제발 부탁이니까. 그래서 오늘, 오늘 방송 켜기 전에 필라테스를 오랜만에 갔다 왔는데 진짜 끔찍한 사실 한 개 알게 됐어요. 뭔 줄 아세요? 오늘 필라테스 했잖아요.
뭔데요?
그래서 원래 일주일에 두 번씩 개인 레슨 받는데 금요일에 올게요 하면서 봤는데 어, 금요일까지 서울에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말하니까 회원님! 그럼 우리 다음 주부터 또 다시 시작해요. 이번 주부터 시작이었거든요. 엉덩이 만들기 컨테스트. 근데 다음 주부터 다시 시작하게 됐어요. 그래서 정말 무한 굴레에 빠져있는 필라테스에 오늘 갔다 왔는데 선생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이거 다리 찢어지는 거라서 너무 아파가지고 빨리 좀 사진 찍어달라 했는데 안 찍어주시길래 계속 노려보고 있었거든요. 언제까지 사진 찍나?
네.
그래가지고 <laughs> 선생님을 이렇게 마구마구 노려봤었어요. 너무 쌩얼이었어요. 화장도 제대로 안 지우고 갔었거든요. 여기. 보이죠? 여기 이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트 만들기를 하고 싶어서 하트 만들기 해주세요 했는데 자 회원님 이러고 버티세요 라고 했는데 선생님이 계속 빨리 안 찍어가지고 언제까지 이러고 있어야 돼요. 선생님 빨리 하세요. 뭔 줄 알겠죠?
네.
뭔 줄 알죠? 이 표정 보시면 알겠죠?
아, 네, 알죠.
그래가지고 나중에 선생님께서 이렇게 편집을 해주셨어요.
네.
하트가 되라고.
아,
근데 하트가 아닌 M이 돼버렸어요. 근데 대박 사건. 여기 대박 사건 있어요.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여기 대박 사건 있어요.
아니, 저희 그거 대박 사건 알고 싶지 않은데요? 아니, 저희 그, 아니요.
아니 여기
그거 알고 싶지 않다고, 대박 사건 그거.
여기 대박 사건 있어. 이쪽에 보면은 비건 is the name 보이세요?
뭐야? 저거 아랍인들이 저런 거 많이 하던데. 다른 사람 아니에요? 어, 맞네.
아랍인 아니고 진짜 이렇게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대박 사건이었어요. 소소한 대박 사건.
대체 누군, 누군데 대체? 아니, 대체 누군데 저렇게 좋아하지? 아, 그- 괜찮으세요?
네, 조금 아까 절 갔다 와서 인스타그램 켰는데 갑자기 눈알 두 개가 보이길래
양팡이 억눌러준 거 팡방길에서 자랑하는 거랑 비슷한 거 맞지?
조금 속이 두근두근 됐었어요.
나는 김소연하고 팔로우 채팅해도 별, 별 느낌 없던데. 김소연 아세요? 김소연? 여보세요? 김소연 아냐고요? 여보세요? 마팔이거든요, 저 김소연이하고. 김소연 말고 현, 김소연이, 소연이.
죄송한데 류종우 씨 혹시
우리 소연이. 네?
류종우 씨 혹시 그거 해주셨어요?
뭘요?
인스타그램 자기 사진 해놓으셨어요? <laughs> 지우셨네요? 아닌가?
아, 그 옛, 옛날, 옛날 했어요. 옛날 거, 옛날 거예요.
지우셨어요?
아니요, 안 쉬었는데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고소합니다. 여보세요? 고소합니다.
저한테 그거 왔었는데 디엠으로 누군가가 보내줬었는데 내가 그거 보고 있었는데
대체 어떻게 찾는 거지?
그게 떴대요.
먹을 거 먹, 먹는 사진밖에 없어요. 아, 하지 마.
디엠을 어떻게 보지 여기에서는? 한번 볼까?
아, 못 봐, 그걸로.
한번 봐야겠다.
방, 다른 방송, 아니요, 다른 방송 진행하시고, 오늘 식사 안 하시지 않았나?
안 먹을 거예요. 또 그거 고르는데 어!
왜요?
찾았다. 와, 보여줘도 돼요?
아니요.
임토즈 씨가 주셨네요.
진짜 미친놈, 어우, 어, 죄송합니다. 진짜 미친 인간 아니야, 진짜로?
회원님을 위한 추천으로 떴대요. 여기
아, 그런 게, 그런 게 왜 추천으로 또. 아, 하지 마. 미쳤나, 진짜. 와, 어떻게 저기 저렇게 떠 있냐. 하지 마.
나 한번 찾아봐야지.
Now we sing along, sing along. 네가 좋아하는 게 다 bring it on, bring it on. 할게 됐어 난 나는 lit as fuck, lit as fuck.
가, 강호동이라니.
필요 없어 난 단.
강호동은 아니지.
와! 활동 진짜 많이 하셨네요. 치킨, 치킨, 스테이크, 치킨, 치킨, 족발, 쭈꾸미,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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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냉, 비빔면, 치킨, 치즈케이크, 라면. 이건 뭐야, 만두인가? 냉커피, 치킨, 잠자리 잡은 거. 그 다음에 파리바게트, 그 다음에 본인 사진, 그 다음에 코코코코. 그 다음에 이제 감자. 볼까? 보, 사진 보여줘도 돼요?
옛날에 먹스타그램 아예 하지 말라고. 아이, 아, 싫어.
사진 보여줘도 돼요?
아니요, 싫다고요. 고, 보여주는 순간, 다시 보게 남는 순간 고소할 겁니다.
나 고소 한번 당해봐야지.
어? 어, 나 못할 것 같아. 하지 마세요. 그거 엑스스프리 끄세요.
치킨, 치킨, 스테이크, 치킨, 치킨, 냉채 족발, 쭈꾸미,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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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면, 치킨, 치즈케이크, 와, 우동,
옛날에 무슨 먹스타그램 유행이었어.
치킨, 잠자리 잡은 거. 와우. 근데 그 밑에 사진 있어서 못 보겠네요, 더 이상.
아우, 잘 걸렀다, 이마에서.
당신 이제 조금 친추 좀 오시겠네요?
저 육 년 전이 육 년 전, 오 년 전인가? 공익할 때요, 잠자리 사진.
여튼간에 그렇게 하고
친추 많이 해주세요. 친추 많이 해주세요.
왜요? 페북스타 되시게요?
아, 나도 한번 친구 백 명 넘어보게.
친구 몇 명이지?
<laughs> 삼십 명.
삼십삼 명이네.
그 중에 이십 명이 아랍인이야. <laughs> 아니, 무슨 아랍인들이 자꾸 하트 보내면서 친추하더라고요. 그래서 소름 끼쳐서 안 한다, 이제 인스타.
아, 존나 웃겨. 아, 저 친추, 아, 저 팔로우 좀 해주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어, 진짜.
마팔 해주시나요?
와, 진짜 아랍인이네.
어, 진짜 아랍인이 있어.
아, 원래 이십 명까지는 아니네요.
이십 명? 아, 근데 대부분 아랍인일 건데. 그리고 중요한 사실, 중요한 사실, 김소연이랑 마팔이라는 사실.
잘생긴 사람 많. 어, 진짜네. 대체 왜?
대체 왜냐고요?
응.
뭐, 김소연이 나, 내가 마음에 들었나 보지. 나를 마팔하더라고. 그게 트위터 때부터 이어진 인연이랄까?
여보세요?
대체 왜지? 약간 자원봉사 이런 것도 하는구나.
자원봉사라니.
트위터나 약간 독거노인 돕기, 약간 독거 은둔자 돕기, 약간 이런 느낌으로.
독거노인이라니.
약간 어때?
아니, 그, 그게 아니고, 트위, 그게 아니고, 이제 김소연이가, 김소연님이 이제 그 뭐야, 인기가 없었을 때, 그러니까 열네 살?
은둔자 돕기 캠페인 이런 거 많이 하나 보다.
막 이럴 때, 트위터나 인스타 그 해주시는 분들 다 마파를 했었어요. 그래갖고, 인스타, 아, 이제, 김소연 인스타 들어가 보면은 팔로우가 몇천 명이야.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했던 거지. 아니, 롤이라니.
아,
내가 뭘 했어? 걔 열네 살 때면 나 스무 살 때인데 뭘. 진짜 너무하네, 진짜로.
진짜 착하다.
음, 그러니까 그 팬들 몇천 명 다 해주더라고요. 누구랑 다르게. 어, 아니요, 아니요.
저요? 저는 근데 그거를 페북에서 그렇게 몇천 명씩, 몇만 명씩 다 받다 보니까 나중에 페북을 보기가 싫어지던데요. 왜냐하면 내가 모르는 사람들인데 되게 막 이상한 내용 올리는 사람들도 있고 해킹당한 사람들도 있고 그런 거를 페북에서 들어갈 때마다 보니까 아 이건 진짜 좀 아닌 것 같아 해가지고 페북을 계속 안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안 받아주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다고 생각해서 저는 제가 보고 싶은 애기들만 보러 인스타 볼 때는 항상 그래서 기뻐요. 똥 싸는 시간이 제일 좋은 게 왠 줄 아세요?
음, 음, 음.
인스타 볼 때 인스타 보면서 똥 싸거든요.
네.
그게 그거예요. 애기 보면서 똥 싸고. 그래서 별로 안 받아주고 싶은 게 그거예요, 진짜. 윤호팡님 안녕하세요.
안, 안 받는 게 깔끔하지. 음, 안 받는 게 깔끔하지.
네.
아니, 저기,
그래서 그러고 내일 저 열, 내일 한 한 두 시, 세 시쯤에 방송 키거나 아니면 네 시쯤에 방송 킬 것 같은데 정확한 건 공지로 바로 쓸게요. 방송하고 나서. 저 내일 아침에 아홉 시 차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서울에. 그래서 일단은 그래서 내일 공식 방송 있거든요. 레전드 히어로즈 제 방송이랑 거제 폭격기 오빠 방송이랑 공식 방송 세 개 켜지는데 <gasps> 여러분들은 제 방송 어차피 낮에 하기 때문에 볼 거 없으신 분들 저희 방으로 좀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이번은 끄도록 할게요. 오늘은 화 안 내면서 끄니까 어제는 정말 죄송했어요. 정말 제 어리광 부린 그런 행동이었어요. 좀 자존심 좀 세워봤어요. 왜냐? 자존심, 나도 자존심 한번 차려보자 이래가지고 자존심 싸움이었어요. 그런데 어차피 그렇게 여러분들한테 자존심 세워봤자 나한테 남는 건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더 줘, 또 줘, 다 줘.
음.
원토팡님 삼삼칠 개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고 전 저니깐요. 그래서 내일 뵐게요. 전 내일 서울 가니까 전 안 울어요. 그리고 안녕히 계세요.
난 나의.
<clears throat> 와, 양, 양지의 쌀이가 백사개 너무 고마워. 백사개 너무 고마워. 그럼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아직 널 보고 싶어
아, 끊으세요, 씨.
안녕.
모른 척 돌려.
안녕.
Yeah. 우리 같이 춤을 췄던 때로 보내줘. Yeah. Fall in love, yeah. Fall in love.